최선의 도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시편 백이십일 장 일 절로 이 절. 무엇을 해야 할지를 결정할 때마다 누군가에게 달려가지 않아도 될 만큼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해야 한다. 이는 우리보다 지혜롭다고 생각되는 사람에게 상담을 구하는 일이 잘못됐다는 의미가 아니다. 다만 지나치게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묻고 그를 의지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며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라고 나는 믿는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먼저 하나님을 찾았으며 하나님만이 그의 유일한 도움이시라는 고백을 하고 있다. 이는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이다. 다윗처럼 우리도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우리의 최후의 수단이 아닌 첫 번째 선택으로 삼는 것을 훈련할 필요가 있다. 하나님은 이를 명료하게 하기 위해 부차적인 통찰력을 주시려고 혹은 이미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확인해 주시려고 사람들을 종종 사용하신다. 그러므로 먼저 하나님을 찾으면서 당신을 어떤 방향으로 인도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그의 도움을 받으라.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사십 절에서 하나님은 심지어 나귀까지 사용해서 말씀하셨다. 우리에게 얼마나 말씀하고 싶으셨으면 나귀까지 사용하셨겠는가? 당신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신뢰한다면 그분이 적절한 통로로 당신에게 말씀하실 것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을 것이다. 오늘의 말씀, 먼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라.